안녕하십니까. 훌리리의 에티오피아 커피 파트너 Sookoo Coffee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하려고 합니다. Sookoo Coffee의 대표는 Ture Waji라고 하는 친구인데요. 제가 이전에 유튜브에서 같이 이제 대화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려놨습니다. 그 영상에서 Ture Waji 친구의 얼굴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오늘 간단하게 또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이 Sookoo Coffee, 이번에 새롭게 디자인한 카드를 함께 보내줬는데요. 뉴크락과 함께. 정말 감각 좋습니다. 종이 재질도 좋고요. 커피 향을 마시는 사람을 형상화한 그림입니다. 이렇게 뒤쪽에는 손수 이렇게 또 편지를 적어서 보내줬습니다. 정말 너무나 멋진 파트너입니다. 여기 보시면 수확하는 여성분의 사진을 이렇게 또 멋지게 찍어서 함께 보내줬고요. 이 내용을 보면 구지에 대한 내용인데요. 여러 가지 내용들, 많은 홈페이지나 다른 사이트, 블로그에서 다양한 또 디테일한 내용들을 많이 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간략하게 한 가지만 이야기해 드리고 싶습니다. 구지 지역이, 제가 왜 또 구지 지역을 선택했고 구지 지역에서 왜 좋은 커피들이 나냐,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가장 와닿았던 게 커피 재배를 시작한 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 땅이나 그런 자연 환경들이 좀 더 잘 보존돼 있었던 지역이고요. 쉽게 말해서 fresh하죠. 지력도 이렇게 손상받지 않고, 그러면서 커피 재배의 천혜의 환경, 에티오피아 전 지역이 거의 대부분 그렇지만 특히 이제 구지 지역은 좋은 커피를 재배하고 또 프로세싱하기에 참 좋은 그런 환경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. 특히 이제 또 Sookoo Coffee, 오늘 소개하는 Sookoo Coffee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. Ture Waji 이 친구가 대표인데 2018년부터 기존에 원래 다른 업체에서 일을 오래 하다가 새롭게 자신의 회사를 이제 2018년도에 만들었고요. 팀원들과 또 이 회사에 관련된 이 모든 사람들을 교육하는데 많은 시간과 정성과 열정을 할애하고 있습니다.
이 친구가 얘기하는 것들이 참 어려운 얘기는 아니었고요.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되게 강한 울림으로 왔습니다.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알고는 있지만 실제로 실행하기에는 쉽지가 않은 내용들이었습니다. 첫 번째는 이 땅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. 정말 좋은 품질의 커피를 생산하기 위해서 그 커피 나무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좋은 땅을 잘 만들고 또 가꾸는 것이 참 중요하다. 그래서 자기는 그 부분에 많은 할애 시간과 열정과 또 돈을 할애한다. 그리고 그 땅에 맞는 품종을 선택하는 것도 참 중요하다. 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단순히 뭐 게이샤가 좋다 이런 게 아니고 그 지역에 잘 적응되고 또 좋은 커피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을 찾는 것, 또 그것이 참 중요하고, 또 당연히 이제 그 커피를 이제 재배를 시작하고 그 중간의 과정들 가꾸고 하는 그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농부들을 교육하고 또 좋은 기술들이나 또는 테크닉들을 잘 소개해 가면서 커피를 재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좀 당연하게 생각하는데 정말 잘 익은 커피만 픽하는 게 쉬운 과정은 아니거든요. 계속해서 왜 그것들만 수확해야 되는지, 그리고 어떻게 그것도 선별해야 되는 것인지 지속적으로 잘 교육을 또 시키고 있습니다. 당연히 또 그 일하는 분들에게 합당한 또 salary, 임금을 또 주고 커피가 잘 팔렸을 때 또 인센티브를 적용해서 이 지역, 이 관련된 또 지역 주민들, 그리고 이 Sookoo Coffee에 일하는 근로자 분들도 충분한 혜택을 가지고 더 나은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또 supporting하고 있습니다. 투레의 별명 King of Guji라는 또 별명이 있다고 하는데요. 정말 이 지역을 사랑하고 정말 이 지역에서 세계 최고의 커피 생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정말 여러분, 제가 작년 이제 2년째가 됐는데요. 이 Sookoo Coffee에서 생산되는 또 가공하는 또 완전 이렇게 마무리해서 저에게 이제 상품으로 보내주는 이 커피들 꼭 한번 맛보셨으면 좋겠어요. 또 비행기로 항공으로 배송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신선함과 그 퀄리티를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 훌리리의 노력입니다. 비용은 좀 더 들지만 분명 만족하실 퀄리티의 커피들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여기에서 Sookoo Coffee에 대한 소개를 간략히 마치고요. 앞으로도 또 Sookoo Coffee에서 또 전해줄 다양한 에티오피아 커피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